찌.
타치! 타치!
됐어.
2번 할게요.
3번이요. 아씨.
1번.
2번.
또 어르신들 모시고 차는데 또 1번.
2번. 3, 4, 5 정해.
나 4.
4?
3번.
아, 5번 하세요. 5번 하세요. 5번 하십시오.
야, 그래.
그래, 그래!
야, 회장님 신나셨다 갑자기.
그때도 한 단계 내려왔어.
번개맨 적극 활용하자. 빨리 가.
좋아,
혼자 해, 혼자 해, 혼자 해. 마무리, 좋아.
오늘 번개맨 잠깐 셧다운이야 오늘.
아,
정확.
하나 더 많아.
그래. 번개맨! 어이, 좋아, 좋아, 좋아.
상엽아 올라와. 상엽이 올라와. 그렇지. 상엽이. 헤들.
아니야.
아니야.
아샤! 아, 보고 있어? 돌아서, 돌아서.
수범이 올라가. 수범이 올라가. 수범이 올라가.
어이! 에이! 에이! 에이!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야, 이거 멀리서 내가 도망가고 있었겠다.
아, 좋아, 좋아.
수범이 올라가. 수범이 오른쪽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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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오른쪽 가.
어우, 죄송해요. 아, 죄송해요.
이겼어.
좋아, 좋아. 야, 오른쪽. 당해봐.
멀리 던져도 돼. 잡아도 돼, 잡아도 돼.
어이. 빠르게. 재호야, 빠르게. 재호야, 빠르게.
이 새끼 잘 붙었어. 이 새끼 잘 붙었어. 밟아. 밟아. 뒤에. 밟아. 뒤에 붙었다. 잡아도 돼, 잡아도 돼.
잡아도 돼요, 잡아도 돼요. 아, 알려줘! 알려줘!
야,
알려주라고!
야, 너 앞에 나가.
야, 뭘 살살 좀 제대로 좀 던지, 씨발.
아니, 지금 왜 하는 거야?
야, 몸 잘랐어. 아, 운동을 오래간만에 하는데 자꾸 씨.
아니, 씨, 너가 조절이 안 돼, 지금.
저 새끼 저거.
다음부터 못 나온다.
마무리.
어우, 씨. 아, 왜?
아우, 씨. 아무리.
오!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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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얘
아, 다 하자.
뭐야?
뭐야?
야, 씨발,
키퍼야, 1번, 2번.
아, 그래요?
내가 1번이야.
키퍼야.
우리 2번이야, 2번.
아, 2번도 내가 못하겠어.
2번이야, 2번.
나도 나도 봤어.
앞으로 가. 좀 앞으로 가.
야, 성기 눈 봤어?
야, 씨. 36kg 나간다.
아니야, 내가 잡지 마. 얼른 놓으시면 안 돼.
미안하다.
아, 진짜.
야, 진짜 미안하다.
되게 못 쳤는데.
아, 씨. 됐어?
네.
안 고장났지?
예.
알겠습니다.
어차피 고장 났네.
1대0.
아, 자, 좀만 집중하자.
1대0이야, 1대0.
좋아, 좋아.
성규야.
괜찮아. 좀 더.
아, 에이,
괜찮아, 괜찮아. 수범아, 괜찮아. 왼쪽만 봐, 왼쪽만. 그렇지. Good, good.
말하면 돼, 말.
수범 왼쪽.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못 잘라, 못 잘라.
거기, 거기. 또 해, 또 와.
아, 나이스!
뒤에 봐. 뒤에 봐.
부딪힐까 다리를 못 느꼈어.
그래. 안 다치게 해. 자. 뒤로 와라, 조금씩. <laughs> 아이씨. 사람들이 말이야, 이게 좀 뒤로 와줘야지. 어? 좋아, 좋아.
너 설마!
공봐. 네. 사랑이야. 네. 올라와!
수고이 잘 봐, 뒤에.
나 줘. 아, 나이스 플레이.
아니,
수호 계속 기다리고 있는데 빨리 줘야지.
너를 기다리면서 올라오는
자꾸 던져도 돼, 자꾸 던져도 돼.
버려.
영건 알아. 그렇지. 뭐가 있어, 뭐가.
고!
아니, 줘야지.
어우씨.
버려, 버려, 버려.
아!
아,
패스 좋아, 패스 좋아.
좋은데?
아, 번개맨 좋아.
갈 거야, 가.
야, 승기. 아씨. 급했다. 공 봐라.
영건이 앞에 있어, 앞에 있어.
존나 올라갔다.
헤이.
됐어.
어우, 씨.
아니야,
안 맞았어, 안 맞았어.
남아있어, 남아있어.
들어갔어, 들어갔어.
그러니까 저렇게 저러지.
자리, 자리, 자리.
내가.
볼 봐. 이제 오른쪽이다, 오른쪽. 저거 봐라.
먼저 다리 될까 말까.
민수 형 앞에 거 봐.
쏘리, 쏘리.
다시!
아, 머리 줄 줄 알았지. 머리 하지 마, 머리 하지 마.
어이!
마무리!
어이, 패스.
괜찮아, 괜찮아. 뒤에 붙었다, 붙었다.
야, 꾸러기야!
아씨.
아! 헤이, 뒤.
그렇지! 오우씨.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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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야, 공격해.
헤이! 오.
야, 성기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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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오른쪽만 봐, 오른쪽만 봐.
아!
어? 마, 새끼야! 마, 새끼야! 안 돼, 안 돼!
성기 붙어줘, 성기 붙어줘.
아우!
천천히.
이영이야?
3영이네. 아니 2영 2영.
이영 이영.
이영 이영 이영.
이제 이영이야?
와, 와! 좋겠네. 좋아 좋아.
거기 있어, 거기 있어, 괜찮아. 소연 가야 돼, 소연 가야 돼. 잡아도 돼, 자, 이 힘 우리 팀이 좋으면 잡아도 돼. 아, 상관없어. 아, 백패스 상관없어. 자꾸 그냥 막 던져도 돼. 아니, 이게 원래 골을 넣어야지 한 번씩 바꾸는 거야. 우리가 골을 넣으면 세 번을 바꾸는 거.
1번 대 2번.
물 한 잔 먹읍시다.
이해요?
아니야, 운동이지. 그지? 성기도 1단계 정도 된 것 같은데?
아니요.
아니야?
이연승이기 때문에.
아.
성기도 돌렸습니다. 네!
가자.
뒤로 붙어. 뒤에 있다, 저기 있다.
안 나왔어, 안 나왔어, 안 나왔어.
뒤로 붙었다.
어, 살았어, 살았어. 아무 말 안 했어. 아무 말 안 했어. 오호. 오호. 아! 왼쪽. 그렇지, 마무리.
아, 씨발, 못 움직이겠어.
아, 이거 아니야.
아, 나이스 패스. 야,
나이스, 나이스.
거기 좀 나가. 봐봐.
그죠?
네,
나이스. 발 밑에, 발 밑에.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천천히, 천천히.
백업. 어디 어디. 백, 없으면 백. 뒤에 있어, 뒤에 있어.
아씨.
야, 야, 밟어. 마이 새끼야. 백 있다. 안 돼.
아, 저기.
꼬꾸라기 하시죠. 나이스. 미안, 미안, 미안. 괜찮아. 야, 뒤로 봐. 뒤로 봐. 아이씨. 해결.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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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아니, 아니.
다 줘라.
원래 안에서 잡아야지.
아, 그래?
뒤로 빼, 뒤로, 뒤로, 뒤로 빼.
아, 여기서.
아, 당연히 여기서 잡아야지.
아, 그래?
뒤로 빼. 안에서, 안에서.
아, 이거 안에서만?
응.
아.
아, 근데 슬라이딩을 잘하네.
그러니까 이 바깥에서는 그냥
그냥 발로만.
네.
골 못하는 여기서만.
오케이.
형이 올려. 나 뒤에, 나 뒤에.
시간 안
에이. 아.
나이스!
Nice, nice, nice. 잘 뚫고 들어오네.
괜찮아요?
아, 예, 예.
나 흔들렸어. 내가 흔들렸네.
아, 뭐야, 뭐야, 뭐야.
아, 씨. 뒤에 있다, 내려 그냥.
헤이!
야, 밟아. 아. 아.
Yes!
아! 아, 빨리 갔어야 되지.
어떻게 했어? 누구 맞았어?
자기 안 했어.
아, 재호야.
여우야, 좀만 하면 되겠어.
어?
아, 진짜?
두 개.
타이밍
사이다.
빼, 빼.
오,
오케이!
좋다.
마무리! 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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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무리!
이제나 봐. 좋다, 좋다. 달려야지. 내려야지. 내려야지 말고.
아, 저 미친 새끼 저거!
아, 왜 부르는 거야? 아니, 야.
아, 씨, 왼발로 찼어야 되는데 오른발로 왔어.
아니, 왜 부르는 거야?
이렇게 했을 때. 아, 이 새끼. 야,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아, 씨.
에이.
짧아.
길다, 길다. 오. 아니지, 넓은 이제.
아,
천천히, 조야 뛰고.
안 보였어.
에이, 뒤에 있어.
쳤어요.
야, 가운데.
오.
그렇지.
서 있어, 서 있어.
아, 어머니, 어머니, 어머니.
아, 나이스.
그리고 빨리.
가운데.
컨트롤. 헤이.
아. 가, 가. 됐어. 잡아도 돼,
됐어, 됐어. 어. 됐어.
자, 이거.
민재, 민재. 천천히, 천천히.
줄걸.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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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너가 마무리해봐.
아, 이거 좀 잘하네.
이거 할게.
들어갑니다.
고생했습니다. 성기 올라. 성기야, 항상 때려.
네. 말하라는 거야.
앞에서.
앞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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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서.
앞에서 기대하는 거밖에 없어. 해.
다시 빼, 다시 빼.
해. 해. 그래.
영훈아, 두성 보고.
됐어, 됐어.
성기, 돌려, 돌려, 돌려.
정아, 정아, 정아. 아니, 말고.
그렇지.
아니, 말고.
오케이. 앞에서, 앞에서, 앞에서.
우리가 공격일 때는 얘를 잡을 필요가 없어.
아, 4번 줬어, 4번.
4-1이야, 4-1.
그래, 안 돼!
아니,
우리 좀만 relax. 발밑에, 발밑에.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아! 가운데. 아이고야, 나이스, 나이스. 아, 빨리 들어와, 성기야!
아!
Nice, nice.
Nice, nice.
마무리하고 파이까지 해줘야 돼.
예, 재고 봐라. 성기 재고 봐라.
마무리 확실하게.
무조건 역습이야.
어, 제발.
상엽이 빈다, 상엽이 빈다. 상엽이 빈다.
아니, 너무 가까. 아니, 너무 가져. 한 조금씩 뒤로 가줘야지. 세로로는 열어줘.
때려!
에이! 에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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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내려, 빨리 내려.
빼, 빼, 빼!
내려. 천천히.
아, 나이스!
잡고. 없어. 그렇지. 헤이, 경기. 좋았다, 좋았다. 아, 바지가 자꾸 내려버리네. 씨. 천천히.
Good, good.
오케이. 성기 콜하고. 형 준비. 나이스! 나이스! 좋아! Nice, nice, nice.
몇 시야, 돼?
3, 3, 3, 2,
4, 2. 4, 2, 4, 2.
4, 2. 아, 4, 2.
4, 2? 네, 4, 2.
나.
4, 2, 4, 2. 잘했어.
올려, 올려, 올려. 야, 영광, 네 오른쪽 다 해봐.
너무 많이
영광, 기들 빼, 너.
그래, 화이팅!
왼쪽 봐. 아무 하지 말고. 그 정도, 그 정도.
아, 왜? 아, 뭐야, 씨.
에이!
아! 좋았어. 골 봐. 됐어, 됐어, 골, 골.
패스, 패스.
사람, 사람, 사람 봐, 사람 봐.
맞춰서 해. 천천히 하면 돼, 천천히.
사람 보자.
천천히 하자.
오케이, 영광 좋아. 발 내밀지 마.
아, 너무 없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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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형, 천천히, 천천히.
야, 뒤에.
없으면 빼면 돼.
야, 너 밟아. 그렇지, 야, 출발.
내려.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앞에 붙어 있어. 아유.
내가 해야 되는데. 어, 그래. 이제 다 넘겨야 해.
써, 네가 그냥 해.
어.
오케이, 오케이.
해, 괜찮아. 나이스. 오씨. 줘, 빨리 줘, 줘. 그래. 마무리.
아,
아이고, 좋았어, 좋았어. 저 영광아, 좋았어, 좋았어. 너의 뜻을 알았어.
너무 힘들다. 빨리 뛰어야 되는데,
야, 쫄았다.
보자, 보자. 자, 발 내밀지 마.
헤이. 올라시야.
너라, 너.
괜찮아, 괜찮아.
야, 우리 이해된다.
야, 이 집념, 집념.
다시 한 번만 오면 돼, 이제. 다시 한 번 오면 돼.
너 마무리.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아, 딱 사람 한 번 딱 되잖아.
기다려. 빼고, 빼고. 그때 없으면 빼고.
아, 그렇지.
예, 바로 왔어야 돼, 지금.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승 좋아.
사람.
내가 볼게.
아, 저기 찰싹같지.
저거 있어?
안 보여줘, 왜 안 보여줘? 저기, 저기.
마무리. 아우, 성격이 무지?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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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절로 줘요, 절로 줘, 씨.
존나 웃긴다, 야. 저기서 끝내면 되지. 거기까지 가?
절로 달려서.
어, 거기야?
사람.
짧아. 사람. 때려!
가야 돼, 무조건 그냥. 나이스. 나이스.
사람.
야, 사람.
야, 어렵게 하지 말고 쉽게 하자.
조심. 나이스. 파울, 파울.
왜?
파울, 파울.
왜?
뭐야? 잡았어, 내가. 아니, 내가 잡았어.
뭐야?
아, 진짜 잡았어.
같은 편이 하면 돼?
아니, 같은 명이야. 같은 반.
혼자 있어, 혼자, 혼자.
같은 반.
야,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 집중하자.
이겨야 된다, 우리.
줘.
나이스.
뭐야? 뭐야?
앉아 있잖아.
아, 제발.
아!
왜?
미치겠네 진짜.
재우야.
세게 차야.
아니, 왜? 다시 나오라니까, 다시.
들어와.
아니야.
완전
들어갔어.
그렇지!
완전
나가야지. 나가야 돼. 우리 완전 나가야지.
완전 나왔다니까?
들어갔어.
완전 나와. 내가 옆에서 봤어. 아삼.
나이스! 아삼!
괜찮아. 하나 넣자 이제. 오!
아, 나이스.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아씨.
우리 거, 우리 거.
붙여.
안 돼.
아, 아, 키퍼 없잖아.
정 앞에, 정 앞에.
붙이라고.
뒤에서 해. 천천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구성이 형 키퍼라고.
4-3이야, 4-3.
아, 아.
구성이 형 키퍼라고.
때려봐!
아, 진짜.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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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그 선물 뒤집어 들어갔어.
아, 씨.
5번이야? 4번 아니야?
5번 맞네. 이제 5번이지.
아, 안 보여, 보인다 할때 안 봤네.
그래, 화이팅!
화이팅!
마무리하네, 마무리하네.
아, 씨.
너.
아니, 넣는 걸 알고 있으면서도 안 한다.
아니 아니 됐어.
에이. 에이, 수범이 올라가봐. 수범이 올라가봐.
사람 봐야지 너.
뭐?
알았어.
야, 성기야, 끝까지 가야 된다고. 저 건물 들어가.
맞아. 야, 맞다. 맞아, 겁먹 들었어, 맞아.
건물 좀 빼.
야, 혼자서 존나 아쉬워하고.
에이!
아, 맞네. 팩트였어, 팩트.
나이스.
아우.
좋았어, 좋았어.
아, good, good.
아씨.
수범이 good.
마무리, 마무리. 더 돌려야 돼, 더.
앞에서, 앞에서, 앞에서. 앞에서.
됐어, 됐어. 괜찮아. 자리 좋아.
더 돌리 빨라.
옮김해!
하이.
그렇지!
나이스!
야!
바로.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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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시도 좋았다, 시도 좋았어.
좋아, 좋아, 좋아. 야.
아!
아, 나 떨어졌어.
카메라 만지자.
오, 된 거 같은데?
한 방이네.
아, 존나 공감됐어, 진짜.
그거 빼야 돼. 아, 아니, 왜 테러를 안 막았어?
앞에 빨간색 있어.
왜? 왜?
아유.
야,
에이,
한명 가야 돼, 가야 돼. Nice, nice, nice.
아, 서비야. 아, 빼.
뒤에 간다.
돌려, 백으로 돌려.
됐어, 밟아. 밟아.
아, 그냥 가. 씨, 뭐야? 아,
빨리, 빨리. 타임 있다, 타임 있다, 타임 있다.
뒤에. 야, 야.
오, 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니야. 핸들 아니야.
이거 올 수 없어, 이거 진짜.
아니, 핸들 아니잖아.
아, 존나 커, 씨.
코너, 코너, 코너.
핸들 코너.
여기, 여기, 여기.
코너 핸들 아니야.
코너 할게요, 코너.
핸들 할래? 코너 할래? 코너, 코너. 오케이.
코너 해라, 씨.
마무리.
안 나왔어, 안 나왔어.
천천히.
야, 수범아.
야, 수범아.
간다. 아! 영문아, 침착.
괜찮아.
천천히. 야, 많다.
3대1이야, 3대1이야, 3대1이야. 에이, 에이.
됐어, 됐어. 형기 봐봐.
아, 야, 저기 건너 빠지니까.
아니, 뭐 하는 거야?
나이스, 나이스, 마무리 나이스.
성규야, 공격할 때는 뭐 좀 넣어.
왜?
아니, 여기 빡빡 해야지.
형수 형.
에이, 뒤에, 뒤에.
혼자, 혼자.
가, 가.
내려가.
와, 이건 안 돼.
와, good shot. 끝, 끝. 야, 성규가 건너 빠지니까 좋네.
아, 존나 아쉬워해, 자꾸. 다 뭘 해야 되는데. 아, 이건 해.
맞아, 맞아, 맞아.
아, 이거 골 못 넣었어. 빨리 해야 되는데. 아유.
야, 바로 마지막 한 차지.